Q쿨 돌려주시면서 이런 식으로 잡아주시면 돼요. 솔직히 말해서 스웨인은 어떤 룬을 들어도 좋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냥 스웨인은 사기 챔프예요.
운명이 전진하는군. 여느 인간처럼 말이지.
자, 레넥톤 대가리 깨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승급전 1승 2패로 떨어졌고요. 아, 승급전마다 진짜 이상한 애들 만나가지고 멘탈이 좀 나을 것 같긴 한데, 요즘에 이렇게 top에 점화 들고 오는 애들이 많아요. 이런 애들은 그냥 도벽 들고 뚝배기 깨주시면 돼요.
깨우치려면 아직 5수는 남았. 난 10수 앞서 있는
특히 레넥톤 같은 애들은 재수가 없어요. 챔피언은 오지게 쉬운데 또 딜은 더럽게 세. 이런 챔피언들은 그냥 도벽 들고 그냥 두드려 패세요.
주제도 모르고 덤비시겠어.
나이스. 자, 카서스 잡았죠? 카서스 잡았으면 올라올 애가 없다는 거예요. 자, 그냥 계속 두드려 패세요. 그냥 여러분들 생활하시다가 스트레스 같은 거 있죠? 그냥 지금 다 풀고 가세요. 그냥.
미래를 읽을 수 있다. 경험은 남겨서 안
레넥톤 풀 없는데. 잡았죠?
난 예지 속에서 목숨을 아끼 눈 감고 있을 때 조심하라고.
그냥 뺄게요. 노플인가?
상황만 잘 파악하면 승리는 따라온다.
나이스, 잡았죠? 밀어주세요. 먹어도 돼, 먹어도 돼. 다 먹어. 나이스. 자, 선템은 루덴으로 갈게요. 루덴으로 가고.
도망치는 녀석들은 그냥 놔두자고.
이거 팔아주시고 신발 하나 가주도록 할게요. 일단은 top 차이로 오지게 뚝배기 깨놨죠? 레넥톤은 그냥 도벽 든 다음에 그냥 뚝배기 깨버리면 돼요. 거리 유지하면서. 워낙에 재수없는 챔피언이다 보니까 레넥톤은 멀리서 그냥 뚝배기 깨주시면 돼요.
전쟁 중이다. 명심하도록.
도벽으로 상대랑 템 차이 벌리면서 부패 물약 빨고 평타 계속 쳐주시면서, 상대가 인베 때 2kill 먹었다고 좀 성급하게 하는 게 없지 않아 있어요.
이런 건 애들 장난이지.
다음에 레넥톤 저렇게 분노 차있을 때는 웬만하면 빼주시면 돼요. 라인도 땡겨지고 있으니까 굳이 굳이 저런 데 가가지고 막 손해보실 필요가 없어요.
내 앞에 멍청이들이 나오는 내가
들어올 수도 있으니까 그냥 쭉 뺄게요. 레넥톤 같은 경우에는 E를 미니언에 맞추면 대시기를 두 번 쓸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빼주시는 게 좋아요.
학살 중입니다.
도벽 한 대 정도는 될 것 같아요. 도벽을 두 개 다 맞추려고 너무 욕심내지 마세요. 하나씩만 빨아도 충분히 야미야미하게 먹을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욕심내시다 보면
잘
하나, 어차피 대시 안 되죠? 아이고, 하나 놓쳤다. 까비. 여기 아마도 숨어있을 확률이 한 50, 한 77%, 77.7%예요. 아니면 레넥톤이 집을 갔을 확률이 한 33%. 분명히 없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그리고 제가 6렙 찍으면 레넥톤한테 웬만하면 템 차이가 많이 나면 웬만하면 안 죽어요. 거리 유지하면서 계속 스킬 샷을 맞춰주셔야 돼요. 대신에 스킬 샷 삑 나면
귀족으로 태어나 전사로 거듭난
그냥 레넥톤한테 솔킬 따이거든요. 레넥톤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붙어서 싸우는 챔프예요. 스웨인이랑 똑같이. 아 뭐야. 붙어서 싸우는 챔피언이긴 한데
악마와의 거래는 금지.
약간 스웨인이랑 다르죠? 저 자식은 좀 탱커 느낌.
내면의 악마가
한 번 더. 아, 까비. 하나 더, 하나 더.
감히 로프트에게 덤비니.
부패 빨면서, 부패 빨면서, 부패 빨면서 해야 돼요.
아, 미쳤죠? 아, 라인 당겨줄게요. 잭스 어차피 bottom이고 제가 mana도 많이 없어가지고 이게 압박이 좀 길게 불가능해요.
저들은 이 세상의 냉혹한 규칙을 베끼고 있군.
이런 경우는 그냥 라인 당겨주시면서 레넥톤이 저기 핑와를 지우러 갈 때, 그리고 이거는 살짝 잭스 불러가지고 킬각을 보셔도 괜찮아요. CS 같은 경우는 최대한 다 챙겨주시는 게 좋아요.
수많은 악마 위에 악마 하나를 더 얹는 게 뭔 대수.
자, 이런 식으로 뼈방패 한번 빼주시고요. 비스켓 하나 뽑 먹어줄게요. 아, 이게 안 맞네. 오, 이거는 좀 빼면서 이렇게 싸워줄게요. 플래시 있는 것 같은데? 아, 잭스 top 오지 왜 또 놀러 갔대? 노궁이야.
전쟁은 아직
아, 이렇게 깔끔하게 잡아주시면 돼요. 쉽죠? 레넥톤 패는 거 쉽죠, 여러분? 잭스 형 어디가? 나 혼자 갈게, 잭스 형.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잭스 형 마음은 고맙지만 여기까지만 받도록 할게. 얼마나 나한테 더 해줄라는 거야? CS는 내가 먹을게. 형은 좀 저리 가.
곧 전투가 끝나면 까마귀들이 포식할 거다.
정글 가줄게요. 깔끔하게 뺐죠? 와드 받고 다시 올라가 주도록 할게요.
정보를 수집하는
궁이 없을 때는 레넥톤한테 안 까부시는 게 좋아요. 근데 레넥톤이 지금 그렇게 잘 큰 상황이 아니어가지고 굳이 막 쫄 필요는 없어요.
학살 중입니다.
그냥 계속 이렇게 도벽 뜯으세요.
신비로운 수수께끼가 우리 모두의 내면에 숨겨져 있다.
와드 없네? 나이스. 나이스! 너무 좋고 너무 잘 뺐고. 도벽 갖고 와. 공 갖고 와, 이 자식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인생은 음악을 주면서 저가
버틸만 하죠? 초식이 있어가지고.
다 잡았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오케이, 야 bottom 갈게.
그림자의
<laughs> 게임 터졌네요. 어떻게 하다 보니까. 뭐야. 자, 이 정도 되면 게임은 터졌다고 보면 됩니다. 이게 사실 top 차이죠. 우리 2death로 시작했는데 그냥 라인전 오! 그냥 박살 내버리는 거예요.
선택은 결과의 법칙이다.
이게 도벽 스웨인이 왜 좋냐면 상대가 근접이잖아요.
진실도 예외는 아니지.
착취도 좋은데 사실 착취 유지시키는 게 많이 어렵더라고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요즘 애들이 착취 각을 잘 안 줘가지고 그냥 도벽으로 계속 뜯어주시면 돼요. 이 정도 유리하면 그냥 게임은 질 수가 없어요.
우리 제국의 그림자가 내 까마귀들의 날개를 타고 뻗쳐나간다.
자, 스트리머의 표본 머포였습니다. 근데 애들이 오픈이어가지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Q쿨 돌려주시면서 이런 식으로 잡아주시면 돼요. 그냥 레넥톤한테는 거리 안 주시면 됩니다. 거리 안 주면서 Q쿨을 계속 돌려주셔야 돼요. 그걸 무빙 해주시면서 Q쿨 계속 돌려주시고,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그 다음에 부패 물약은 항상 한타 때, 아니, 싸우는 도중에 빨아주시는 게 좋아요.
나를 없애려고 노력할수록 내가 제대로 하고 있다는 게 분명해지지.
왜? CM을 때문에 이렇게 피가 바로 차요. 봐봐요. 보이시죠? 그 부패 물약의 평타가 아픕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모두가 두려워하는
사실 레넥톤이 정복자를 든 게 나쁘진 않아요.
암흑을 통해 보인다.
그냥 스웨인이랑 유지력 싸움을 해서 하겠다는 건데, 사실상 정복자를 들면 라인전에서 저를 상대하는 게 좀 어려워가지고, 물론 한타 때는 좋겠죠?
더 깨우, 더 많은 비명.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결국 어떻게 될지 알려고.
집을 한번 갔다 와주도록 할게요. 그래도 템은 뽑아야 될 것 같아가지고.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원래 이코어 같은 경우에는 조냐를 가주는데 딱히 무서운 상대가 없으면 모렐로 가주시는 것도 괜찮고요. 이번 판은 모렐로보다는 가면이 가장 좋아 보이네요. 레넥톤이랑 지속싸움을 하기 위해서 가면을 추천드리고요.
다들 날 모르던데.
가면 다음에는 일단 들어오는 챔프가 많기 때문에 라일라이를 추천드려요.
마지막 노래를 그렇게 낭비.
라일라이 이후에는 데캡을 올려주시는 것도 좋고, 조냐는 자기 취향입니다. 몇 코어에 꼭 올려라. 앙? 어? <laughs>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고통을 안겨주어라.
잘가 친구. 우리 꼬마 친구. 와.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잘 가요.
전장의 지배자.
자, 어느 정도 게임이 끝나가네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자, 이렇게 레넥톤 패주시면 06을 만들 수 있어요. 참 쉽죠, 여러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발! GG!